한 칠백오십 일 정도 만난 것 같네요. 서로 삼십 대 중반이라 결혼까지 생각할 나이기에 서로 좋아하는 감정만으로는 만날 수가 없더라고요. 뭐 가족 부양 문제부터 해서 냉혹한 현실들이 오늘따라 더 차갑게만 느껴집니다. 예전에 주제 형님이 이십 대에는 하나만 맞으면 고였는데 삼십 대에는 열 개 중 하나만 안 맞아도 뒷걸음질 친다는 말이 참 공감이 되네요. 보통 헤어져서 슬픈 이유를 생각해보면 내 삶에 익숙해져 있던 게 뭐 앞으로도 당연히 있겠지 싶던 게 갑자기 사라지니 거기서 오는 허전함, 좀 더 잘해줄 걸 아쉬움, 그리고 다른 남자랑 만나간다는 그 족같은 상상, 내가 좋아한 만큼 그 아픔은 더 크겠죠. 그래서 제가 매번 말하는 게 내 삶의 일 순위가 여자가 되면 안 된다는 말이 있듯입니다. 여자가 떠났는데 내 삶이 통째로 흔들리면 안 되니깐요. 저는 뭐 차라리 여자가 바람이라도 폈으면은 쉽게 헤어졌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 조금 마음이 착잡하긴 하네요. 예전에 사운드 다니엘이라는 유튜버님이 진짜 나쁜 남자란 남 주기는 아깝고 그렇다고 책임지지도 않을 거면서 여자의 삼십 대를 낭비시키는 놈이 진짜 나쁜 새끼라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지금의 저 같아서 이제라도 놔줘야 싶겠더라고요. 저는 지금까지 뭐 다섯 살, 열 살 다 어린애들만 만나오다가 처음으로 비슷한 또래 여자를 만났는데 이게 참 제 사주팔자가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여자들만 만나라고 당부했거든요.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됐고, 제가 늘 말하는 자신감은 나를 믿는 마음이라고 했죠. 이 여자 아니면 더 좋은 사람을 내가 과연 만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있으면 매달리게 되고 재회를 하고 싶어하고 그럴수록 내 가치는 훨씬 떨어져 보이겠죠. 여자는 더 도망가려고 할 겁니다. 무튼 저도 이제 진짜 외롭남이 됐네요. 외로운 남자. 이제 옷 정리도 싹 한번 해서 전투복도 새로 준비하고 곧 여름이 다가오니 운동을 해서 몸을 좀 단단하게라도 만들어야겠네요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. 통제할 수 없는 건 뭐 여자의 감정, 여자의 환경, 뭐 이런 것들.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뭐 내 감정, 내 환경, 내 뭐 외모. 우리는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그거를 개선시켜 나가면 됩니다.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매달려 있다고 바뀌는 것도 없고 스트레스만 뒤지게 받습니다. 이제 안일했던 제 마음도 다시 한번 끌어올려서 구독자님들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앞으로 또 이제 새로운 여자를 만나는 과정, 거기서 알려드릴 수 있는 뭐 팁 같은 것들, 그런 것도 같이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 지난번 여자는 키가 한 백칠십 정도의 강아지 상이었으니 이번에는 키가 좀 작고 피부 하얗고 고양이 상인 여자를 만나도록 해봐야겠네요. 일단 그러려면 내 가치부터 올리는 게 맞겠죠. 우리 같이 성장해보는 삶을 살아봅시다. 모든 남자들이여, life changing.